엄마가 친척들 예단은 했으면 좋겠다는데. 뭐? 양가 부모님 도움 안 받고 우리가 번 돈으로 결혼식 신혼여행비 반반 내기로 하고 끝난 얘기 아니야? 그래도 내가 아들로는 집안의 첫 결혼인데다 우리 친척들이 말이 좀 많아. 엄마가 괜히 결혼하는데 예단 안 해서 친척들한테 욕먹으면 우리 새 출발하는데 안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아니, 결혼 비용 도와주시는 것도 없으면서 예단은 해오라는 게 말이 돼? 서로 안 주고 안 받기로 해놓고. 네가 예단하면 나도 장인어른이랑 장모님께 맞춰서 뭐라도 더 해드릴게. 참 쓸데없는 허례허식. 우리나라 결혼 문화는 언제쯤 제대로 바뀔지 모르겠어, 정말. 괜히 신경 쓰게 해서 미안해. 알겠어. 나 진짜 시댁에 받은 거 없이 결혼하는 거다. 잘해라. 알았어, 알았어. 진짜 잘할게. 삼 개월 뒤. 엄마, 우리 왔어. 응, 왔니? 누나는 어디 가고 엄마가 또 애를 봐? 부부 동반 골프 약속이 있다고 해서. 골프요? 형님 골프도 치세요? 골프만 치니? 필라테스, 승마, 수영 안 하는 운동이 없어. 그래서 걔가 애를 낳아도 몸매가 좋잖니. 아, 네. 엄마 나왔어. 누나 왔어? 왜 늦은 거야? 어, 우리 샘이 영어 유치원 엄마들끼리 회의 좀 하느라고. 애들 발표회 때문에. 영어 유치원이요? 샘이 영어 유치원 다녀요? 음, 몰랐어? 우리 샘이 영어 잘한다. 한번 시켜볼래? 거기 엄청 비싸지 않아요? 비싸지. 그래서 엄마가 우리 샘이 유치원 비용 대주잖아. 비싼데도 비싼 값을 한다니까. 아, 어머님이 대주시는구나. 올케도 나중에 애 낳아봐. 내 심정 이해될걸? 엄마, 나 늦었다. 챙겨놨어? 그래, 저기. 얼른 갖고 가. 누나 어디 가는데? 오늘 저녁에 우리 샘이 첼로 선생님 오시잖아. 어렵게 구한 선생님이라 한 주도 빠지면 안 돼. 오늘 제사인데 참석 안 하시고요? 딸이 무슨 며느리도 생겼는데 이제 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 안 그래? 난 바빠서 이만 갈게. 엄마, 나 가. 응, 그래. 거기 너 좋아하는 파김치도 넣었어. 밥 잘 챙겨 먹어. 어, 엄마, 갈게. 민준이랑 올케도 또 봐.
몇 시간 뒤. 올케 들어오니 좋네, 엄마. 제사 끝나고 설거지할 사람도 있고. 그러게. 잘은 못해도 옆에서 거드는 사람 있으니 내가 훨씬 편하다, 얘. 엄마, 열심히 가르쳐. 그래야 잘 써먹지. 아휴, 넌 오늘 어땠어? 공 잘 맞았어? 아니, 레슨을 더 받아야 할까 봐. 오랜만에 쳤더니 잘 안 맞더라고. 그래? 그럼 레슨 받아. 엄마가 해줄게. 진짜? 역시 우리 엄마 최고. 세상에서 이렇게 딸들을 사랑하는 사람은 우리 엄마밖에 없을 거야. 아, 좋다. 소파에 누워 주는 밥 얻어먹고. 엄마, 나 자고 갈까? 그래. 준재 내가 데리고 잘 테니까 너는 편하게 자고 가. 이서방은 내일 알아서 출근하라고 하고. 그래야겠다. 오랜만에 라운딩 했더니 온몸이 쑤셔. 꼼짝도 하기 싫네. 어머님, 설거지 다 했어요. 그래, 고생했다. 설거지 다 했으면 이제 와서 과일 좀 깎아라. 민준이 장가 가더니 사람 됐네. 마누라 힘들까봐 옆에서 설거지를 다 도와주고. 올케, 우리 집처럼 아들까지 설거지 시키는 집 별로 없다. 쿨한 시어머니 만난 줄 알아. 그런 건가요? 민준아, 난 여기서 자고 갈 거야. 넌 얼른 가. 네 댁 피곤하겠다. 어, 엄마 우리 갈게. 그래, 수고했다. 음식 현관 앞에 좀 싸놨으니까 가지고 가고. 조심히 가, 지연이도. 네, 어머님. 잠시 뒤. 뭔가 좀 쎄하다, 자기 집안. 왜? 뭐가? 아니, 너무 집안이 딸들 위주 아니야? 딸들은 무슨 공주 모시듯 하고 자기는 머슴같이 부려먹고. 그래? 난 어릴 때부터 그렇게 자라서 잘 모르겠는데. 정말? 좀 부당하다는 생각 못 해봤어? 아니, 누나들은 여자고 나는 남자잖아. 당연히 여자는 보호를 받아야지. 엄마가 누나들 어릴 때부터 원하는 거 다 해주고 집안일은 손도 못 대겠어. 그래, 그런 거 같더라. 하나부터 열까지 어머님이 다 해주시고. 그런데 형님네 시댁이 잘 살아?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평범하지. 아니, 외벌이에 시댁이 잘 사는 것도 아닌데 형님들은 어떻게 돈을 그렇게 펑펑 써? 영어 유치원에 골프에 들고 다니는 백도 다 명품이고 옷도 다 좋은 거야. 우리 누나들이 씀씀이가 좀 크지? 어릴 때부터 부족한 거 없이 자라서 결혼해서도 그 버릇 못 고치더라고. 사실 엄마가 누나들 보조를 좀 많이 해줘. 용돈도 주고 뭘 사주기도 하고 뭐 배운다고 하면 그것도 대주고 한 번씩 백화점 가면 명품백도 사주고. 정말? 아니, 왜 그러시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엄마가 그렇게 안 해주면 사고 쳐서 해달라는 대로 해줘야 해. 무슨 사고? 뭐, 누나 둘 다 한창 때 카드 빚져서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가 신용불량자 될 뻔한 적도 있고, 다단계 이런 데 빠져서 집안 망하게 할 뻔한 적도 있고. 아니, 그런 전적이 있으면 더 돈 못 쓰게 해야지. 언제까지 그렇게 다 해줄 건데. 그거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야. 아버지가 머리 깎아 집에 들어앉힌다고 해도 안 들어먹어. 하다 하다 안 돼서 엄마가 사고 칠까봐 뒤치다꺼리 하는 거야. 결혼하고 나니 사치는 예전보다 덜한데 조카들한테 드리는 돈이 장난 아닌 것 같더라고. 와, 딸들한테 돈 푸느라 아들한텐 쓸 돈이 없는 거였네. 뭐? 아니, 어머님이 네 누나들한테는 돈을 그렇게 펑펑 쓰는데 아들 장가갈 때는 한 푼도 안 쓰고 좀 비정상적이라고 생각 안 해? 에이, 엄마한테 누나들이 아픈 손가락이라 그래. 나는 내가 밥벌이 하고 있으니 신경을 덜 쓰는 거지 뭐. 그래도 아들은 자식 아니야? 딸 사치하라고 돈 보태주는 엄마가 말이 돼? 그런가? 엄마, 그 아파트 분양권을 나한테 넘긴다고? 그래. 원래 너 주려고 했던 거야. 벌써 피가 일억이나 붙었더라. 계약금도 일억 우리가 냈고 너는 나머지 대출금 갚아서 나중에 들어가 살던지 전세 월세를 줘서 투자하던지 마음대로 해. 엄마, 정말 받아도 되는 거야? 당연하지. 네 오빠도 이만큼 해줬으니 너 받을 자격 충분해. 결혼도 혼자 힘으로 다 해놓고 대단해, 우리 딸. 고마워, 엄마.
박서방이랑 잘 상의해서 이 아파트를 시작으로 돈 좀 불려봐. 알았지? 응, 그럴게. 잘 챙겨 먹고 지내지, 우리 딸? 그럼. 재미나게 지내. 알았지? 응, 엄마. 정말 고마워. 우리 시댁은 나한테 해주는 것도 없는데 엄마 때문에 살아, 정말. 그래도 시댁에 잘해. 곧 박서방이랑 보자. 한 달 뒤. 아이고, 우리 조카 며느리 오늘 고생했어. 작은 어머님도 고생하셨어요. 제사 때문에 힘들지? 그동안 어머님이랑 작은 어머님이 많이 힘드셨겠어요. 힘들어도 어쩌겠어. 해야지. 그래도 네 어머니는 재산 꽤 받았어. 제사 지낸다고. 유산을 받으셨어요? 그래. 작은 어머님, 지연이 붙들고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또 보험 들라고 그러는 거예요? 얘는 내가 뭐 보는 사람마다 다 보험 들라고 하는지 아니? 아니, 진짜 말 나온 김에 너희 암보험 없으면 하나씩 들어. 좋은 거 나왔어. 어, 집 대출금 갚는 게 많아서 앞으로 허리띠 졸라매야 해요. 여력이 없어요. 그래? 아니, 그런데 너네 엄마는 너네 좀 안 도와주니? 저희는 결혼도 다 저희 돈으로 했어요. 일체 보조 안 받았어요. 그래? 아니, 딸들한테는 집도 사줬는데 아들한텐 아무것도 안 해줬다고? 야, 형님 해도 해도 너무하네. 딸하고 아들하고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야? 동서는 애들한테 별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다 하네. 그 돈을 왜 동서가 이래라 저래라야? 어머, 형님 진짜. 그 돈 딸들한테 홀라당 다 주고 아들한테는 아무것도 안 준 거예요? 와, 진짜 그런가 보네. 야, 민준아, 너 정신 똑바로 차려. 네 목 챙기라고. 동서! 무슨 자꾸 헛소리야. 술 너무 많이 마셨네. 서방님, 동서 취했나 봐요. 얼른 데리고 가세요. 몇 시간 뒤. 민준이는 자니? 네.
얘, 너 혹시 아까 작은 엄마가 한 소리 때문에 마음 상한 거 아니지? 너무 서운해 마라. 너도 자식 낳아봐. 더 아픈 손가락이 있어. 우리 딸들 제대로 된 직장 가져본 적도 없고 내가 안 챙기면 혼자 아무것도 못하는 애들이야. 그래서 결혼은 했어도 내가 쫓아다니면서 챙기는 거고. 그러니 네가 이해해라. 그런데 어머님, 자꾸 그렇게 형님들 싸고 돌면 평생 딸들 뒤치다꺼리하고 사셔야 해요. 언제까지 그렇게 살 수 있겠어요? 어머님도 노후 준비하시고 인생 즐기셔야죠. 또 지금처럼 너무 차별하시면 남매 간의 우애가 깨질 수도 있고요. 뭐? 너 지금 나 가르치니? 네? 아니, 그런 게 아니라요. 너 지금 민준이도 가만히 있는데 며느리가 돼서 돈 안 줬다고 투정 벌이는 거야? 응? 그런 거냐고? 그게 아니라. 그리고 어디서 지금 시애미를 가르치려 들어? 아들도 가만히 있는데 며느리인 주제에 네가 남의 집 일에 무슨 참견이냐고? 네가 내 딸이니? 아니, 그게 무슨... 너는 내 딸도 아니고 내가 널 도와줄 의무는 없어. 내 돈으로 내가 쓰고 싶은데 쓴다는 게 네가 무슨 상관이야? 난 네가 애 낳아도 마찬가지야. 안 도와줄 거라고. 며느리 주제에 건방진 년 같으니. 뭐라고요? 건방진 년이요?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저 어차피 어머님한테 그 돈 받을 생각도 애 맡길 생각도 일도 없어요. 제가 언제 어머님한테 도와달라고 했어요? 왜 난리세요? 그리고 어머님이 차별하는 건 맞잖아요. 뭐? 하, 이 싸가지 없는 년 좀 보소. 너 앞으로 우리 집에 얼씬도 하지 마라. 난 너 같은 싹퉁머린 며느리로 필요 없어. 꺼져, 이년아. 어디서 자꾸 욕짓거리세요? 네, 다신 안 올 테니 걱정 마세요. 다음 날. 진짜 엄마랑 연 끊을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너 같으면 쌍욕 듣고도 시어머니 만나고 싶겠니? 내가 어제 왜 쫓겨나온지 알아? 어머님한테 그러시면 안 된다고 한마디 했다가 노발대발하신 거야. 말이 안 통해. 개선의 여지가 없다고. 그런데 무슨 가족이야. 무슨 도리를 해?
나 다신 어머니 안 봐. 뭐? 며느리가 시댁에 안 간다는 게 말이 돼? 이번 일은 당신이 엄마한테 사과해. 원래 이런 일이 있으면 아랫사람이 먼저 숙이는 거야. 우리 누나들 원래부터 대책 없는 사람들이고 엄마 말이 틀린 것도 아니잖아. 엄마 돈 엄마가 쓰고 싶은데 쓰는 게 그게 뭐 어때서? 누나들 샘내지 말고 며느리 도리는 해. 이번 일 건수 잡아서 시댁 안 가려고 하지 말고. 뭐? 이거 완전 미친놈 아니야? 야, 이 등신아. 지목도 제대로 못 챙기는 병신 주제에 뭐라는 거야 진짜. 내가 내 집에서 받은 것도 하나 없는데 왜 나만 도리해야 하는데? 말이 된다고 생각해? 병신짓 하려면 너 혼자 많이 해. 알겠어? 난 절대 싫으니까. 다섯 달 뒤. 야, 네가 사람이야? 너 지연이 네 집에서 그렇게 가르치디? 어떻게 다섯 달 동안 시애미한테 전화 한 통을 안 하고 시댁에 발을 끊어? 어머님이 집에 얼씬도 말라고 하셨잖아요. 그, 그래도 그렇지. 그동안 제사가 두 개나 있었는데 코빼기도 안 보이고 친척들이 날 어떻게 보겠어? 어머님은 그게 창피하셨어요? 왜 딸들 있잖아요. 딸들한테 시키세요. 제가 어머니 딸도 아닌데 왜 저한테 남의 집 일을 시키세요? 뭐? 이게 진짜! 야, 이 싸가지 없는 년아! 며느리가 돼서 네 신우 남편이 코로나 걸려서 골골대는데 괜찮냐는 전화 한 통도 안 하는 게 말이 되니? 네 신우들이 너 벼르고 있어, 이년아. 네? 아니, 제가 어머님 딸도 아닌데 무슨 신우 남편 아픈 것까지 챙겨요. 그 사람들이 아프던 말던 대체 저랑 무슨 상관인데요? 그래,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당신이 너무했어. 뭐래? 니네 누나들이 뭐 상전이야? 니네 누나들은 언제 나 아플 때 연락 한 통 한 적 있니? 내로남불도 적당히 좀 해라. 누나들은 원래 출가 외인이라 친정에 신경 잘 안 써. 그냥 그러려니 좀 해. 어? 여자가 드세가지고 말이야. 엄마도 오늘은 그만 돌아가요. 내가 이 사람 교육 잘 시킬 테니까 걱정 말고. 아, 역시 우리 아들. 엄마 갈게. 교육 좀 똑바로 시켜.
일주일 뒤. 문 열어! 어서! 어, 어머님, 아버님이 이 시간에 웬일이세요? 지금 새벽 세 시인데. 어, 엄마, 아빠, 무슨 일 있어? 에휴, 나는 들어가 좀 놀란다. 민준아, 아유, 민준아, 아유, 어쩌냐. 우리 이제 어째? 왜? 네 큰 누나가 사고를 쳤어. 우리 집 담보로 은행에 돈을 빌리고 사채까지 써서 무슨 골프장 사업에 투자를 한다고 돈을 다 꼬라박았는데 그게 다 사기라지 뭐래냐. 뭐? 그거 못 갚아 지금 집에 빨간 딱지 붙고 빚쟁이들 집 앞에서 진을 치고 있고 난리도 아니야. 뭐? 그래서 우리 집으로 도망 온 거야? 응, 무서워 죽겠어 아주. 누나는 어쩌고 있는데? 연락도 안 돼. 아휴, 어쩌니. 우리 민희도 지금 벌벌 떨고 있을 텐데. 아이고, 우리 딸 불쌍해서 어떡해. 아, 불쌍하다고요? 집 쫄딱 망하게 생겼는데 형님이 불쌍하다고요, 어머님? 당분간 여기 있어야 할 것 같다. 혹시 집이 넘어가면 좀 오래 있을 수도 있고. 뭐라고요? 저희 집에 있겠다고요? 그럼 내가 갈 데가 어딨어? 여기밖에 더 있어? 왜? 싫어? 둘째 딸 있잖아요. 거기 가세요. 아휴, 민지 괜히 신경 쓰게 뭐하러 거길 가. 사위 눈치도 보이고. 나 여기 있을란다. 그래, 엄마. 우선 여기 있으면서 방법을 찾아보자. 누나하고 매형은 잘 있겠지? 아니, 어쩌다 사기를 당한 거야. 지 딴에는 잘 살아보겠다고 한 거겠지. 우리 민희가 무슨 잘못이 있겠니? 사기친 그놈들이 잘못이지. 아, 기가 막혀서. 아참! 너네 대출 붙고 있는 거 그 아파트 곧 완공이랬지? 여차하면 우리가 거기라도 좀 들어가야겠다. 니넨 여기 그냥 살고. 아니, 아줌마, 미쳤어요? 그 집 우리 친정엄마가 주신 거예요. 아줌마가 뭔데 그 집을 탐내요, 지금? 뭐? 아줌마? 아, 당신 미쳤어? 그럼 어떡해. 노인네들 거리에 나앉게 할 수는 없잖아.
뭐래, 이 또라이 새끼가. 아줌마, 아줌마 딸이 싸지른 똥 당신네들이 알아서 치워요. 왜 아무 상관도 없는 남의 집에 와서 행패야, 행패는? 아줌마가 저한테 뭘 해줬다고 어머님, 아버님을 맡아요? 얘가 뭐라는 거야? 야, 내가 내 아들 집에도 못 있냐? 네. 사랑하는 딸 집 놔두고 왜 아들네 집에 오시는 건데요? 다 퍼주고 다 해준 딸 집에 가세요. 얼른 가시라고요.
지연아, 진정해. 지금 새벽 세 시야.
꺼져, 이 병신 새끼야. 너 니네 누나들의 부모까지 못해서 평생 뒤치다꺼리하며 살 수 있어? 봐, 똑바로 보라고. 이제 누나들 챙기는 거 너한테 넘어온 거야. 사태 파악이 안 되니?
그러지 말고 우선 좀 앉아봐. 날 밝으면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아니, 나 그동안 오래 참았어. 선택해. 나야, 네 식구들이야?
뭐? 지연아, 왜 그래?
아우, 독한 년. 야, 우리 아들 좀 그만 괴롭혀. 우리 민준이가 너 만나고 이상해졌어. 원래 애가 엄청 착했는데 여자 잘못 만나서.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시궁창 탈출하려고요. 아줌마, 똑똑히 보세요. 모질이 병신 딸들 때문에 어머님이 멀쩡한 아들 이혼시킨 거예요. 어머님 손으로요. 아시겠어요?
뭐, 이혼? 지연아, 이혼이라니?
잡지 마! 이 등신 호구야. 난 이제 발 뺄 거야. 어디 혼자 시궁창에서 허우적 대봐. 아우, 냅둬라. 이혼하면 누가 겁낼 줄 알고. 나도 너 같은 며느리 트럭으로 줘도 싫다. 네, 저 합의 이혼 안 해요. 이혼 소송 들어가서 위자료 받을 만큼 받아낼 겁니다. 그러니까 합동으로 길거리에 나앉을 준비하시고요. 매, 매야? 위자료? 아, 야, 아니, 얘 며느라. 그게 아니고 내 말 좀 들어봐라. 응?
어, 지연아, 어디가? 아, 가지 마. 내가 당신 없이 어떻게 살라고. 그냥 내가 엄마, 아빠, 누나까지 전부 손절할게. 어?
아이고, 호구 등신이 퍽이나 그러겠다. 내 인생에서 꺼져, 이 병신아.
그 후 딸 때문에 집이 넘어갔는데도 딸 편드는 미친 시모에 그거 불쌍하다고 거드는 모질이 남편에 네, 그렇게 시궁창에서 발 빼고 위자료 두둑히 받아 이혼했습니다. 그들은 뭐 지금도 딸들 뒤치다꺼리 하느라 빚에 허덕이며 지하셋방 전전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이라도 발 빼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